저는 우리 그레이스 강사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중생활 입니다. 유튜브를 쉰 지 벌써 일 년하고도 반년이 돼가는데요. 어, 이, 삼 년 전에 거의 일주일에 하나씩 영상을 업로드하던 시절도 있었는데 그때는 유튜브가 제게 본업만큼이나 중요했어서 유튜브를 쉰다는 것이 잘 상상이 안 갔었는데요. 제가 칠 년 동안의 좀 직장 생활을 뒤로 하고 프리랜서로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면서 어, 작년 한 해는 일단 많이 바빴습니다. 회사 밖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인풋도 많고 제 스스로 역량도 꾸준히 쌓아야 하고 그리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를 좀 알려야 하기도 하고
네.
그리고 그 오늘 좀 어떻게 할지 먼저 안내 이루기 위해서 지금 단계에서는 어떤 걸 개선할 수 있고 어떻게 인지도를 확장할 수 있을까가 분들의 네트워킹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걸까요?
네네.
음,
그렇게 알게 된 것 같고 대부분.
음.
그러니까 정말 새로운 차원의 문을 연 것 같더라고요. 환경에 적응하랴, 뭐 일하랴, 뭐 그리고 어깨엔 힘도 좀 많이 들어가고 그 와중에 마음의 여유가 좀 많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소개를 해야겠는데요. 저는 마케터이고 직장을 다니다가 지금은 프리랜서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요새 일 인으로 일하는 사람들을 뭐 솔로프리너, 뭐 프리워커 여러 표현으로 부르더라고요. 저는 아직 직원을 두고 있는 것도 아니고 혼자 일을 하고 있어서 프리랜서란 표현이 어, 지금 현 단계인 가장 직관적인 표현일 것 같습니다. 시장에 나와보니까 프리랜서 개발자나 디자이너분들은 꽤 많아도 그러니까 프리랜서 마케터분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진짜 한, 어, 그러니까 확, 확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 진짜.
맞아요. 저도 그래서 최대한 그게 같이 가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.
어, 같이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, 진짜.
아, 그
작년 한 해는 제가 프리랜서로서 스스로 독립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결정짓는 제겐 정말 중요한 한 해였는데요. 프리랜서를 계속 할 수 있을지 아니면 회사로 돌아가야 될지를 계속 고민을 하면서 지냈었던 것 같습니다.
이시고요.
그래서 좀 절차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요. 바꿔 산다거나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
이 instruction을 할 수 있잖아요. 그
근데 그 과정에서 좀 뭔가 데이터가 좀 어긋나거나
그래야 되는 거네요.
지금 그것도 어려워.
받은 건 네, 별로 그
보여드렸어요. 그래서 저도 막 다 보여드릴 수 있는.
너무 좋아서 제가 오늘 목표는 저희 강의를 다 끝나고 나가실 때.
정말 다사다난 그 자체였던 한 해를 보냈는데요. 에피소드들도 많고 또 그 과정에서 느낀 것들 그리고 배운 것들 이 구독자분들이랑 나누면 너무 좋겠다 싶은 이야기들이 많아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컨텐츠로 좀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. 정해진 출근 시간이 없는 대신에 제가 제 시간을 온전히 관리를 해야 되고 어, 맡은 임무는 책임감 있게 완수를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나의 역량이 어떤지를 또 객관적으로 또 바라볼 수도 있어야 합니다. 틈틈이 계속 나를 알릴 수 있는 통로도 만들어야 되고요. 저 이런 사람이에요. 저 이런 거 할 줄 알아요. 를 계속 어필을 해야 됩니다. 더 이상 지옥철을 탈 일이 예전만큼 많진 않아요. 사무실 가는 시간도 제가 조정할 수 있고 일을 하는 장소도 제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지옥철은 예전보다 덜 타긴 하는데 대신 절대적으로 일은 훨씬 더 많이 하는 것 같고요. 요일의 개념이 없어져서 평일이나 주말에도 일을 할 때가 많습니다. 맨날 출근하던 직장 대신에 저는 제 이름을 걸고 일을 시작을 했어요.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것만큼 그 결과에 대한 좀 간절함이 커지고 프로젝트에 대한 책임감도 커지고 그리고 프로젝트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 스스로의 역량을 키우는 것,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좀 복합돼서 제 시간을 조금 더 일에 쏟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
And this is Grace, who's joining us online. She's our uh, marketer.
Okay, hi.
프리랜서로 독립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살다 보니 이제 회사 생활이란 거는 뭐 먼 옛날 이야기처럼 좀 아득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회사 밖에서의 삶은 때론 정신없고 근데 가끔은 뿌듯하고 고되기도 하고 가끔은 간절해지기도 합니다. 회사 밖에서 되게 다양한 상황을 직면하면서 정말 훨씬 더 풍부한 <laughs> 감정을 마주하는 것 같아요.
실제로 프리랜서로 한 달, 두 달, 그리고 세 달, 뭐 반년, 일 년이 지나가면서 느낀 점들이 모두 달랐는데요. 제가 회사 안에 있었다면 느끼지 못했을 그런 경험들이 낯설기도 했고 미숙했던 전 가끔은 압도당하기도 했습니다. 근데 또 반대로 보람도 크고 뿌듯하고 설렐 때도 많았고 재미도 많았어요. 어찌됐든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간의 경험들이 저를 더 단단하게 그리고 한 단계 성장시켜주는 근간이 되어줬던 것 같습니다. 새로운 환경에서 저를 부딪혀 가면서 어, 회사 안에 있었다면은 제가 경험하지 못했을 저만의 인사이트를 쌓고 있다는 느낌은 어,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저희 경험들과 느낀 점들 그리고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이제 하나씩 풀어가 볼 텐데요. 꼭 저처럼 프리랜서가 아니더라도 나의 일에 진심이고 나의 행복 아니면 나의 자립에 진심이신 분들이라면 제 이야기가 어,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아니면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회사 밖 프리랜서의 고군분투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이제 다시 만나요.